내 이럴 줄 알았다니까. 열화! 신념!
산적의 우두머리인 환랑, 그가 바로 다섯 번째 주작 칠전사였습니다. 그러나 미주아 씨는 견딜 수 없는 고열과 고통 끝에 결국 죽음에 이르고 마는 기이한 돌림병에 걸리시고 말았던 것입니다.
단 한 가지 방법이 있습니다. 지금 곧 미주 씨를 죽이는 겁니다. 금방 제 능력으로 다시 살려내면 틀림없이 건강한 상태로 되돌아올 수 있습니다.
그런 짓을 어떻게 하겠어?
난 괜찮아. 부탁이야.
다들 밖으로 나가다오.
네?
이봐!
내가 하겠다.
미안해요, 유성. 괴로운 일을 시켜서요.
미주아 씨를 사랑하는 유성은 검을 들어올린 것이었습니다.
유귀, 병에 걸린 주작의 무녀를 걱정하게 되고 그 마음이 잡혀있던 구동국의 왕궁을 탈출하게 하니.
기다려, 미주. 내가 간다. 뭔가 방법이 있을 거야.
여기!
어. 어.
미주한테 돌아가는 거야, 지금?
그 녀석이 괴로워하는 걸 생각하면 그냥 이대로 있을 수가 없어. 금방 돌아올 테니 제발 보내줘.
안 돼. 보낼 수 없어.
어.
넌 인질이란 말이야. 들키면 어떻게 될지 몰라.
이러지 마, 진아! 어, 아.
여기!
내 이럴 줄 알고 있었지.
유심.
아무래도 네 녀석은 자신이 환상물이란 사실을 모르고 있는 것 같군. 그 의미를 온몸으로 느끼게 해주마. 끌고 가라.
미주!
아! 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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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유성, 유성,
정말 미안하다, 미주. 차마 내 손으로 널 해칠 수는 없다.
유성. 아, 안 돼요. 진심으로 날 생각한다면 다시 한번.
그럼 너는 진심으로 사랑하는 사람을 자기 손으로 해칠 수 있나?
유성이 울고 있다.
고통스럽겠지만 견뎌다오.
이 애틋한 분위기는 대체 뭐야?
저 두 사람 사귀냐?
내가 한 번 더 그 묘수환이란 의사한테 얘기해보겠다. 그러니
알았어요. 그럼 힘낼게요.
정말 끈질기군. 부탁이요. 미주를 제발 살려주시오. 이렇게 빌겠소. 제발!
나도 부탁하겠소. 방법이 없습니다.
소아 씨의 방법은 우린 도저히 할 수 없어요.
방금 소아라고 했나?
에? 네. 미준 지금 소아 씨 집에 있는데.
마, 말도 안 돼! 어, 소아는, 소아는 일 년 전에 죽었다.
귀여운 녀석. 이 지경이 돼서도 생명력이 넘쳐나다니. 이번에야말로 내가 죽여주겠다.
아니, 그럼 그 소아가 이미 일 년 전에 병으로 죽었단 말이오? 틀림없어. 난 그 마을의 의사였어.
그렇다면 지금 미주하고 있는 소아는 대체 누구야?
어, 이런. 유유, 유이! 당장 돌아가자. 미주가 위험해. 어. 소아가 설마.
어, 음, 어, 초콜릿이,
아유, 초콜릿이 아니라니까!
버터!
데이터칩!
이 녀석 정말 자고 있는 거야?
소아 씨, 그 마음은 고맙지만 당신 손에 죽을 순 없어요. 유성한테 힘내겠다고 약속했거든요.
깨어 있었어.
차라리 죽어서 당신이 다시 살려주는 것이 분명히 편하겠지만 난 구동국에서 되찾고 싶은 사람들이 있어요. 한 사람은 내가 처음으로 사랑하게 된 사람이고 또 한 사람은 너무도 친한 단짝인데 나 때문에 힘든 일을 겪고 있어요. 병에 걸려서 몸이 무겁고 고통스럽지만 두 사람을 생각하면 이쯤은 아무렇지도 않아요. 아니, 괴롭단 얘기는 할 수 없어요. 그러니까 어떻게든 견뎌내서 두 사람을 만날 거예요. 그렇게 결심했어요.
안 돼! 그만해!
진화님, 이런 일은 확실히 해둬야 합니다. 인질이 도망치려 하면 어떻게 되는지 두 번 다시 엉뚱한 생각을 하지 않도록 몸으로 깨우치게 해야지. 자, 진화님께 맹세해라. 두 번 다시 주작의 무녀에 대해선 입에 올리지 않겠다고.
메롱.
여기.
그만! 여기가 죽겠어! 그만!
기절했군. 풀어줘라.
여기!
유기, 기억해둬라. 내 녀석은 두 번 다시 홍남국의 땅을 밟지 못한다. 주작의 무녀를 볼 수도 없지. 넌 오직 진화님을 위해서만 존재할 가치가 있다는 그 사실을 잊지 마라.
미주.
여기, 여기!
유기! 아유, 깜짝 놀랐네. 유기가 튀김이 돼서 구동국의 금발 녀석한테 먹혀버리는 꿈을 꾸다니 말도 안 돼. 그 녀석한테 먹힐 정도면 차라리 내가 먹고 말겠다. 오, 그러고 보니 배가 고프네. 소아 씨, 어딨죠? 소아 씨.
오지마, 미주야. 달아나. 아니면 내가.
어,
어, 뭐야? 뭐지, 이 녀석들은?
이 마을 전체가 괴이한 분위기다. 조심해라. 너! 아, 무슨 짓이야? 이거 놔라!
그만둬! 불고기가 되고 싶냐, 이 녀석들!
유익! 그걸 써서는 안 된다!
아니, 그게 무슨 소리야? 아, 그럼 어쩌라고!
유성님, 이 녀석들은 우리가 막겠어요!
하지만
어서 가세요!
미안하다.
잠깐! 나도 가겠다!
나! 아, 근데 너 누구냐?
수아 씨, 왜, 왜 그래요? 수아 씨, 어, 어딨죠?
미주! 그 여자한테서 떨어져!
어? 유성!
수화는 이미 일 년 전에 죽었다!
어, 어.
이미 늦었어. 이 아이 내 차지야. 골수까지 먹어치우겠다.
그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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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제가 원숭인가요? 골수는 왜 골수예요, 수아 씨? 나 같은 거 먹었다간 그날로 급성 맹장염에 걸릴 거라고요. 제발 참으세요. 그러니 나를 다시 잡아서.
닥쳐!
이 요괴, 퇴치해주마! 잠깐! 어? 유익, 유유, 무사했구나. 아니, 그런데 그 남자는?
그게 별안간 나타나서요.
수환.
수환? 그래, 묘수환이다.
그 아스가 이렇게나 좁단 말이야!
소화, 이 마을에 병을 퍼뜨린 게 너였나? 사람의 정기를 빨아먹는 요괴가 됐단 말이냐?
이봐, 저, 저, 저거.
아우, 기분 나빠. 이봐 어떻게 된 거야?
대체 뭐야 이 녀석들?
아마 소하가 다시 살려낸 사람들일 테지. 아니, 겉으로 살아있는 것처럼 보일 뿐 조종되고 있는 시체다.
시체라고? 그렇다면 이걸로 태워버리는 게 낫잖아.
이마! 무시하지 말라 말아!
그렇지, 소하. 왜냐?
당신이 그런 말할 자격이 있나요? 일 년 전 내가 죽음의 문턱에 서 있을 때 그토록 기다려도 당신은 오지 않았어. 와주리라 믿었는데 그토록 괴로워도 마지막까지 기다렸어. 그런데 당신은 오지 않았어.
이 두 사람은?
그래도 당신이 나한테 뭐라고 할 권리가 있어? 먼저 이 아이를 없애고 그 다음에 당신을 없애주겠어.
유이! 알았어! 자!
어? 어?
안 돼요. 소아 씨를 죽이지 말아요.
미주, 그 녀석은 요괴야. 처치해야 돼.
소아 씨는 절대 요괴가 아니에요. 수안 씨를 만나러 온 거죠. 사랑하는 사람이죠. 보지 못하고 죽은 게 슬퍼서 견딜 수가 없었던 거죠. 수안 씨를 만나러 온 거죠. 사랑하는 사람을, 당신이 그렇게도 사랑했던 사람을 만나지 못하고 떠난 게 죽어서도 견딜 수가 없었던 거죠. 하지만 그런 아픔이 있었다고 해도 사랑하는 사람과 싸워선 안 돼요.
미주 씨.
어?
어, 수안 씨!
그래요, 수안. 난 당신을 기다렸어요. 제발 부탁이에요. 날 구해줘요.
어, 수안 씨!
수안, 부탁이에요. 당신의 힘이라면 이 괴물을 쓰러뜨릴 수 있어요. 이대로 가면 미주 씨가...
소하, 너 정말 병마냐? 병마가 쓰였단 말이야!
미안해요.
죽고 나서도 끌어내지 못한 나의 슬픔에 병마가 달라붙었어요.
병마는 우리가 없애겠다!
수완, 어서요. 날 없애면 요마도 사라질 거예요. 그렇게 하면 병마의 주술이 풀려서 마을 사람들도 살아나요. 어서요. 제발 부탁이에요. 미주 씨, 고마워요. 걱정 말아요. 이제 곧 몸도 나을 거예요. 좋아하는 사람들도 꼭 만날 테고요. 안녕.
자, 치유력! 병마 소멸!
당신을, 당신을 보고 싶었어요. 잘 있어요, 수완.
집이 환영이었나봐.
마을 사람들도 되살아났어.
요마의 주술이 풀렸어. 이제 미주의 병도 곧 나을 거라고.
보통 사람들도 섞여 있었다. 태우지 않길 잘했어. 유익. 미주! 정신 차려! 미주! 어떤가? 괜찮소. 너무 요마 가까이 있었던 탓이오.
따스하다.
주작의 상징이다.
완전히 나았어.
그대는... 난 주작 칠성 중 진수요.
유진!
병마를 물리친 힘이랑 미주의 병을 치료한 힘은?
치유력이지.
소아씨.
그래서 의사가 됐어. 난 이 치유력으로 많은 사람을 구하고 싶었지. 소아에게 벼랑한 고열이 났을 때도
수완, 수완.
부탁을 받고 먼 마을로 왕진을 갔었어.
이미 늦었었지. 소하, 소하! 가장 구하고 싶었던 사람을 구하지 못했는데 내가 명이라고 이 능력은 아무런 도움이 되질 못했어!
그래서 마을 사람들과 떨어져 살았군요. 그치만 지금 당신은 소아 씨를 구했어요.
구했다고?
그래요. 봐요, 이렇게 소아 씨의 얼굴이 행복해 보이잖아요. 소아 씨 덕분에 여섯 번째 주작 칠전사를 찾아냈어. 나 힘낼게요, 소아 씨.
주작의 무녀 유진의 품에 안긴 아름다운 소하의 얼굴에 맹세하니 이미 먼동이 환하게 밝아오.
유기랑 진아는 반드시 되찾겠어. 주작 칠성은 이제 한 사람 남았어.
미주아 씨의 마음에 울려 퍼지는 아름다운 피리 소리. 다정하게 속삭이는 듯한 그 선율이 미주아 씨를 구동국의 자객으로부터 구했던 것입니다. 이 피리를 연주하고 있던 유장이란 소년이 바로 학수고대하던 마지막 주작 칠성이었습니다. 다음 편 우연한 만남의 선율. 찰나의 기쁨은 다가올 위험한 터치의 시작임.